천마 전설. 신라의 한 왕 이름은 기록에 따라 다르지만 그는 자신의 왕국을 사랑하고 백성들의 안녕을 기원하는 마음이 깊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신이 주신 권력을 소중히 여기며 항상 정의롭고 평화로운 통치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왕국은 외적의 위협과 자연재해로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왕은 고민에 빠져 있었고 이러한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찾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왕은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때 그는 꿈속에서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말을 만나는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말은 일반적인 말과는 달리 길고 우아한 날개를 가지고 있었으며 번쩍이는 털과 함께 신비로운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꿈속에서 왕은 그 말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모습을 보고 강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왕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나는 천마라 하니 너의 왕국을 구원할 힘을 지닌 존재이다. 나를 만나고 나면 너의 왕국은 번영할 것이며 백성들은 행복해질 것이다. 천마는 왕에게 자신의 존재 이유와 그가 도와줄 수 있는 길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왕은 처음에 믿기 힘들었지만 천마의 눈빛에서 신성한 힘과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천마는 왕에게 내가 너의 왕국을 지켜줄 것이니 나를 소중히 여겨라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천마는 하늘로 날아오르며 구름 사이로 사라졌습니다. 왕은 꿈에서 깬 후 그의 마음속에 깊은 감동과 결단이 생겼습니다. 그는 이 신비로운 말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왕은 즉시 신하들과 함께 천마를 찾기 위한 여정을 계획했습니다. 그는 전국에 천마에 대한 전언을 보내고 백성들에게도 천마를 찾는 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렇게 왕의 꿈은 천마 전설의 서사를 시작하며 왕국의 운명을 바꾸기 위한 여정의 첫걸음을 내딛게 합니다. 왕은 천마의 예언을 믿고 그를 찾기 위한 길을 떠나며 이 여정이 자신의 왕국과 백성들에게 어떤 기적을 가져올지 기대하게 됩니다. 천마 전설은 신라시대의 대표적인 전설로 날개 달린 말을 상징하는 상상의 동물을 소재로 합니다. 이 전설의 기원은 고대 신화와 전설에 등장하는 날개 달린 말 모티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날개 달린 말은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신라에서는 이런 상징적 의미가 불교와 결합하면서 천마 전설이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천마 전설은 신라 문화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당시 신라인들에게 천마는 단순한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영적 가치와 종교적 의미를 지닌 상징이었기 때문입니다. 천마는 불교적 해탈과 열반을 상징하는 동시에 왕실의 신성한 권위와 정당성을 부여하는 역할도 했습니다. 이처럼 천마 전설은 신라인들의 정신세계와 가치관을 잘 보여주는 문화유산입니다. 본론에서는 천마 전설의 기원과 의미, 그리고 신라 문화에 미친 영향을 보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천마 상징이 어떤 배경에서 생겨났으며 불교와는 어떤 연관이 있는지를 알아볼 것입니다. 또한 왕실에서 천마를 통치 이념과 왕권 정당성의 상징으로 활용한 배경과 의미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입니다. 아울러 고분벽화, 불교미술, 문학작품 등에 나타난 천마의 형상과 그 의미를 구체적으로 분석하겠습니다.
천마 전설의 기원 마이너스 날개 달린 말 모티프. 천마 전설의 기원은 고대 신화와 전설 속에서 등장하는 날개 달린 말 모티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날개 달린 말은 신화와 전설의 소재로 자주 등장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는 페가수스라는 날개 달린 말이 나옵니다. 페가수스는 메두사를 물리친 영웅 페르세우스를 도와주는 동물로 초자연적인 힘을 지녔다고 전해집니다. 중동 지역에서는 부르락이라는 날개 달린 말이 아랍 전설에 나옵니다. 이슬람 예언자 무함마드가 메카에서 예루살렘으로 밤 여행을 할 때 탄 전설적인 동물입니다. 동양에서도 이와 유사한 모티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중국 전설에는 기린과 비슷한 모습의 날개 달린 말인 치루가 등장합니다. 치루는 성인이 태어나거나 천자가 즉위할 때 나타나 길조라고 여겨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삼국유사의 천마가 처음 등장하지만 그 기원은 고대 신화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듯 날개 달린 말 모티프는 고대 여러 문명에 공통적으로 나타납니다. 날개를 달고 있다는 점에서 신성하고 초자연적인 존재로 여겨졌으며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했습니다. 신라에서도 이러한 모티프가 불교와 결합하면서 천마 전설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천마 전설의 기원 마이너스 불교 전래와 천마 상징. 신라에서 천마 전설이 크게 발전하게 된 데에는 불교 전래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4세기 불교가 한반도에 들어오면서 천마 상징에 새로운 의미가 부여되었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 천마는 영적인 해탈과 열반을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불교 경전에서 천마는 부처님께서 성불하셨을 때 나타난 상서로운 조짐으로 묘사됩니다. 천마는 번뇌와 굴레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경지에 이른 부처님의 모습을 상징했습니다. 또한 불교 설화에서 천마는 신령스러운 동물로 등장하여 수행자들을 가르치거나 보살핍니다. 이처럼 불교에서 천마는 해탈과 열반의 상징이자 영적 진리를 대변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신라에서는 이런 불교적 상징성이 기존의 날개 달린 말 모티프와 결합되면서 천마 전설이 발전했습니다. 신라인들은 천마를 영적인 해탈과 초월을 상징하는 동물로 인식했던 것입니다. 이에 따라 천마 전설에는 왕이나 귀족이 천마를 직접 보거나 천마와 교감하는 내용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는 왕권의 정당성과 신성성을 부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신라 왕실에서는 천마를 국가통치 이념의 상징으로 적극 활용했습니다. 천마를 왕실의 권위를 뒷받침하는 신성한 존재로 내세웠던 것입니다. 이처럼 천마 전설은 불교의 영향을 받아 영적 해탈과 초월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으며 동시에 왕권 정당화의 도구로 활용되었습니다. 천마 전설의 기원 마이너스 신라 왕실에서의 천마 전설. 신라 왕실에서 천마 전설이 널리 퍼지게 된 데에는 여러 요인이 있었습니다.
우선 불교가 신라에 전래되면서 천마 상징에 새로운 의미가 부여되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불교에서 천마는 번뇌에서 벗어난 영적 자유와 해탈을 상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신라 왕실에서도 천마를 궁극적인 진리와 권위의 상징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이런 인식 아래 신라 왕실에서는 국가 통치 이념과 왕권의 정당성을 천마 상징에 기대었습니다. 왕은 신성한 천마와 직접 교감하여 통치의 정당성을 확보한다는 발상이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왕들이 천마를 직접 목격했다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왕실은 천마의 권위를 등에 업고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아울러 신라 왕실에서는 천마 모티프를 왕경 건설과 궁궐 조형, 의례와 행사에 활용했습니다. 경주 월성에는 천마 문양이 새겨진 와당이 있었으며 황남동 유적에서도 천마 모양의 와당과 치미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왕실 행차 때 천마 모양의 수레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천마 상징은 왕실 의례와 건축물에 적극 활용되었습니다. 이렇듯 천마 전설은 불교 사상과 결합하면서 신라 왕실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왕실은 천마 상징을 통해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했으며 궁궐 조형과 의례에도 천마 모티프를 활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천마 전설은 신라의 왕권 이념과 문화에 깊숙이 뿌리내릴 수 있었습니다. 천마 상징의 의미 마이너스 영적 승화와 해탈. 천마는 불교에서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불교 경전에 따르면 천마는 부처님께서 성불하셨을 때 나타난 상서로운 조짐 중 하나로 묘사됩니다. 천마의 출현은 부처님께서 번뇌의 굴레에서 벗어나 열반에 이르렀음을 상징합니다. 또한 불교 설화에서 천마는 신령스러운 동물로 등장하여 수행자들을 가르치고 보살핍니다. 이처럼 천마는 궁극적인 진리와 열반의 경지를 대변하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신라인들 역시 천마를 영적 승화와 해탈의 상징으로 인식했습니다. 신라 천마 전설에는 왕이나 귀족이 천마를 직접 목격하거나 천마와 교감하는 내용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는 그들이 영적으로 초월한 경지에 이르렀음을 의미합니다. 천마와의 만남을 통해 궁극적인 진리와 열반에 도달할 수 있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특히 왕실에서는 천마 상징을 통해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왕이 천마와 교감한다는 것은 번뇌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승화되었음을 뜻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왕실은 신성한 권위와 정당성을 부여받을 수 있었습니다. 천마 전설은 왕권의 절대성과 정당성을 뒷받침하는 동시에 불교의 영적 가치를 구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천마 상징은 신라인들에게 영적 승화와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로 인식되었습니다. 단순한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불교의 궁극적 진리를 대변하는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천마 전설에 등장하는 천마와의 교감 장면은 영적 경지에 이른 모습을 형상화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라인들은 이를 통해 궁극적인 열반과 해탈에 대한 지향을 드러냈습니다.
천마 상징의 의미 마이너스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 신라 왕실에서 천마 상징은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부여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신라인들은 천마를 영적 초월과 해탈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이에 따라 왕실에서는 천마와의 교감을 통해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했습니다. 왕이 천마를 직접 목격하거나 천마와 교감한다는 것은 그가 번뇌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승화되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를 통해 왕실은 신성한 권위와 정통성을 부여받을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많은 신라 왕들이 천마를 직접 목격했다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설화들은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아울러 신라 왕실에서는 천마 모티프를 의례와 건축물에 활용했습니다. 왕실 행차 때는 천마 모양의 수레를 사용했으며 경주 월성과 황남동 유적에서 천마 문양이 새겨진 와단과 치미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처럼 천마 상징은 왕실 의례와 건축에 적극 활용되면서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신라인들 사이에서 왕권에 대한 신성한 인식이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천마와 교감한 왕은 번뇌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초월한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천마 상징은 왕실의 권위와 정통성을 강화하는 동시에 신라인들에게 왕권의 신성성을 각인시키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렇듯 신라 왕실에서 천마 전설은 왕권 정당화의 중요한 도구로 기능했습니다. 천마 상징의 의미 마이너스 통치 이념과 권위. 신라 왕실에서 천마 상징은 왕권과 국가 통치 이념을 대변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녔습니다. 신라인들은 천마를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왕이 천마와 교감한다는 것은 그가 번뇌에서 벗어나 영적으로 승화되었음을 뜻했습니다. 이를 통해 왕실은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왕실에서는 천마와의 교감을 왕권의 절대성과 정당성을 뒷받침하는 근거로 내세웠습니다. 많은 신라 왕들이 천마를 직접 목격했다는 설화가 전해지고 있는데 이는 모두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천마라는 신성한 존재와의 만남을 통해 왕실은 통치 권력의 정통성을 확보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아울러 신라 왕실에서는 천마 모티프를 의례와 건축물에 활용하여 왕권의 권위를 드러냈습니다. 왕실 행차 때는 천마 모양의 수레를 사용했으며 경주 월성과 황남동 유적에서 천마 문양이 새겨진 와단과 치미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처럼 천마 상징은 왕실 의례와 건축에 적극 활용되면서 왕권의 신성성과 정통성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천마 상징은 신라 왕실의 통치 이념과 권위를 대변하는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천마와의 교감은 왕의 영적 승화와 초월을 의미했기에 이를 근거로 왕실은 통치 권력의 정당성을 주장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의례와 건축물에 천마 모티프를 활용함으로써 왕권의 권위를 시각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이렇듯 천마 상징은 신라 왕실의 통치 이념과 왕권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천마 전설의 문화적 반영 마이너스 고분벽화와 불교 미술.
신라 천마 전설은 고분벽화와 불교 미술 작품의 다양한 형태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천마는 영적 초월과 해탈, 왕권의 정당성을 상징하는 존재였기에 시각적으로도 자주 표현되었습니다. 먼저 고분벽화에서 천마 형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경주 안압지 남항리 고분군의 천마도에는 날개 달린 말이 그려져 있습니다. 천마는 화염 문양과 구름 무늬 사이에서 힘차게 내달리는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천마가 지닌 신성하고 초자연적인 힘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천마 아래에는 사람 형상이 있는데 이는 신라인들이 천마를 영적 진리를 대변하는 존재로 여겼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불교 미술 작품에서도 천마 형상을 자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주 석굴암 본존불 복장구 금동 천마 조각상은 대표적인 예입니다. 천마 조각상은 날개를 활짝 펴고 힘차게 내달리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는 불교 경전에 등장하는 부처님의 성부를 상징하는 천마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석굴암 천마 조각상은 천마가 지닌 불교적 상징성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고분벽화와 불교 미술 작품에 나타난 천마 형상은 신라인들이 천마에 부여한 의미와 상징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천마는 영적 초월과 해탈, 왕권의 정당성을 상징했기에 시각적으로도 신성하고 초자연적인 모습으로 표현되었습니다. 고분벽화와 불교 미술 작품 속 천마 형상을 통해 천마 전설이 신라 문화 전반에 미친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마 전설의 문화적 반영 마이너스 궁중 의례와 행사. 신라 왕실에서는 다양한 궁중 의례와 행사에서 천마 모티프를 활용했습니다. 천마 상징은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기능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왕실 행차 때 천마 모양의 수레를 사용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는 왕의 권위와 신성성을 천마 상징을 통해 과시하고자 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천마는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였기에 천마 수레를 이용함으로써 왕실의 절대 권력을 정당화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한 왕경 건축물에서도 천마 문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주 월성에는 천마 문양이 새겨진 와당이 있었으며 황남동 유적에서도 천마 모양의 와당과 치미 등이 출토되었습니다. 이처럼 천마 문양은 왕경의 주요 건축물에 장식되었습니다. 이는 신라인들이 천마를 통치 권력의 상징으로 여겼음을 보여줍니다. 궁궐과 왕실 건축물에 천마 문양을 새김으로써 왕권의 신성성과 정당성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입니다. 한편 신라 왕실에서는 천마 모티프를 각종 의례와 행사에도 활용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불교 의례나 왕실 행사 때 천마 모양의 깃발이나 의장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록 구체적인 기록이 남아있지는 않지만 천마 상징이 왕권의 정당성을 드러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의례와 행사에서 천마 모티프를 활용함으로써 왕실의 권위와 신성성을 과시하고자 했을 것입니다.
천마 전설의 문화적 반영 마이너스 문학작품 속 천마. 천마 전설은 신라 문학작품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중요한 소재였습니다. 천마는 영적 초월과 해탈, 왕권의 정당성을 상징하는 존재였기에 문학작품에서도 그 의미와 상징성이 잘 드러납니다. 대표적으로 삼국유사 기이편에는 천마와 관련된 설화가 여러 편 실려 있습니다. 효소왕 때 천마가 나타났다는 천마연관 설화와 진평왕이 천마를 만났다는 천마연의 설화가 그 예입니다. 이 설화들에서 천마는 왕들에게 나타나 교감하는 존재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는 천마가 신성하고 영적인 존재로 여겨졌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천마와의 만남을 통해 왕들이 왕권의 정당성을 확보하고자 했음을 시사합니다. 한편 고운 최치원의 시에서도 천마 모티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최치원은 제왕행락기에서 천마가 길을 인도하고 구름이 행렬을 따르네라는 구절을 통해 천마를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천마는 왕실의 영광과 권위를 상징하는 존재로 나타납니다. 최치원은 천마 모티프를 활용하여 왕실의 화려한 모습과 신성한 권위를 형상화했습니다. 이처럼 천마 모티프는 신라시대 문학작품에서 중요한 소재로 활용되었습니다. 작품들에서 천마는 영적 존재이자 왕권의 상징으로 등장합니다. 문학작품 속 천마를 통해 신라인들이 천마에 부여한 의미와 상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마는 단순한 상상의 동물이 아니라 신라인들의 정신세계와 가치관을 담고 있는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결론. 신라 천마 전설은 고대 신화와 전설에서 비롯된 날개 달린 말 모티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신라에서 불교와 결합하면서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천마는 영적 초월과 해탈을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졌으며 동시에 왕실의 통치 이념과 왕권 정당성을 대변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천마 전설은 신라 문화유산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고분벽화와 불교 미술 작품에는 천마의 신성한 모습이 형상화되었습니다. 또한 왕실에서는 천마 모티프를 의례와 건축물에 활용하여 왕권의 권위와 정당성을 드러냈습니다. 문학작품에서도 천마는 영적 존재이자 왕권의 상징으로 자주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천마 전설은 신라인들의 정신세계와 가치관을 반영하는 중요한 문화유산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천마 전설이 지닌 영적, 문화적 가치를 다시금 되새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천마 전설을 소재로 한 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며 교육자료로 활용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천마 문화를 계승해 나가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신라인들의 정신세계와 가치관을 오늘날에 재해석하고 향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천마 전설은 신라인들의 영적 지향과 왕권관을 상징하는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이를 현대적 맥락에서 계승하고 발전시킴으로써 우리 문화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문화적 가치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천마 문화를 향유하고 계승하는 일은 우리 민족 고유의 정신문화를 이어가는 길이 될 것입니다.